어, 어, 저는 그 아코디언을 오케스트라를 시작할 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많은 분들이 아코디언에 대한 좀 인식을 좀 바꿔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시작했다고 했는데요. 그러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교육이에요. 어, 그래서 제대로 된 교육이 있지 않는 한 어, 아코디언에 대한 인식이 좋아질 수가 없어요. 어, 그래서 저도 사실은 처음 배울 때 선생님이 참 없어요. 선-, 배울 수 있는 환경이 안 되기 때문에 혼자 책을 보고 독학을 하고 막 이렇게 다른 사람 연주, 외국인 연주자들 하는 거 보고 막 이렇게 하다가 이제, 어, 어떤 기회에 또 중국에서 아코디언을 전공하신 선생님을 만나게 돼서 그 선생님에게 제가, 제가 알고 있었던 것들, 내가 스스로 깨우친 것들을 이것이 원래 학술적으로 맞는지 그런 것들을 재확인하는 그렇게 제가 레슨을 받고 뭐 이렇게 하면서 저도 어 계속 그 제대로 된 거를 배우기 위한 노력을 많이 했어요. 그런데 이제 제가 학생들을 가르치다 보니까 다른 데서 이렇게 배우고 오신 분들이 너무 엉터리로 배운 거예요. 어, 잘못 배운 분들이 너무 많아서 더더군다나 나이 드신 분들이 잘못 배워오면요, 시간이 얼마나 아까워요. 한 해라도 빨리 배워서 본인이 이걸 어? 연주를 해야 되는데 많은 시간을 허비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어쨌든 제가 화나면 가서 환불을 요청하세요라고 이렇게까지 한 적도 있어요. 그만큼 예, 제대로 된 교육이 되지 않으면 저는 어, 아코디언의 발전도 없고 제가 하고자 했던 이 일에 그 희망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저희 기관이 아코디언 강사를 어, 자격시험을 보는 기관으로 그 하게 된 것도 제가 늘 그런 생각을 머릿속에 갖고 있었기 때문에 어떻게 하는 게 가장 공정한 그 기관에서 어, 이 선생님을 배출할 수 있는 그걸 만들 수 있을까 해서 찾은 게 제가 민간 자격증 협회였어요. 그래서 뭐 각자 다른 선생님들도 어, 이런 일을 위해서 활동을 하고 있는 걸로 알아요. 그런데 어, 선생님이 좋은 선생님들이 많이 배출이 돼야 어, 좋은 학생들이 많이 배출되고 그걸 보면서 좋은 연주자들이 많이 어, 이렇게 태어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가장 중요한 건 교육이고요. 어, 이렇게 저희가 작은 노력을 하다 보면 우리나라에도 아코디언 과가 생길 수가 있고, 그렇게 되면 좋은 교수님이 있을 수 있고, 그러면 젊은 사람들이 대학을 가기 위해서 열심히 배울 수 있고, 뭐 이런 일들이 어, 차, 단계별로 이루어질 거라고 생각해서 저희가 책도 뭐 출간을 하고 여러 가지 그러기 위한 노력을 계속 할 겁니다. 그리고 제가 뭐 조금 늦게 시작한 편이에요. 이 일을 시작한 게. 그러다 보니 뭐 언제까지 할 수는 없을 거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늘 그래서 후배에게 좋은 후배들이 이걸 물려받아서 잘 계승해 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한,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젊은 연주자들을 예, 배출하고 그분들이 와서 함께 할 수 있는 그런 장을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일을 계속해서 하고 싶습니다. 예.